안녕하세요. EBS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가 강사 최은영입니다. 앞으로 8강에 거쳐 요가 수련 함께 하실 텐데요. 잘 따라 하시면서 몸과 마음의 건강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요가란 무엇일까요? 요가란 말은 산스크리트어로 결합이라는 뜻의 유즈에서 유래하여 말을 마차에 맨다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곧 마차는 인간의 육체를, 말은 인간의 정신을 비유하는 것으로 육체와 영혼을 결합하여 우주와 일체화함으로써 몸과 마음의 균형과 조화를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원래 요가는 약 5,000년 전부터 자세와 호흡을 가다듬어 정신을 통일하고 순화시키며 초자연력을 얻고자 행하는 인도 고유의 수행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일상에 지친 현대인들의 몸을 치유하고 평온하고 행복한 마음 상태를 만들어줌으로써 맑고 깨끗한 몸과 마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생활 운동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요가는 크게 동작, 호흡, 명상으로 구성되는데요. 요가의 동작은 아사나라고 합니다. 아사나를 통해 평소 사용하지 않는 근육을 움직여주면 유연성과 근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또한 복부로 호흡하는 복식 호흡은 자율신경을 안정시키고 체내의 체지방을 태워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명상은 요가의 필수적인 요소로 몸과 마음을 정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명상을 통해 심신을 안정시키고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흔히 요가를 스트레칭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 요가와 스트레칭은 확연히 구분됩니다. 스트레칭은 근육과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운동으로 본 운동 전후에 부상을 예방할 수 있도록 몸을 가볍게 이완해주는 동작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에 반해 요가는 각각의 동작이 하나의 완성체로 복식 호흡과 함께 행해집니다. 오늘은 요가로운 삶을 위한 앉은 자세를 수련하고 호흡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건강한 삶에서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하는 것은 일상생활에서의 바른 자세인데요. 특히 바르게 앉기와 바르게 서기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바르게 앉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유연성과 척추를 바르게 세워 올릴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 햄스트링, 즉 허벅지 뒷근육의 유연성과 고관절을 접어낼 수 있는 고관절 굴곡근, 장요근의 힘, 그리고 척추를 바르게 세워 올리기 위한 힘은 꼭 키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수련을 시작하기 전 두 가지 주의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세 하실 때 느낌이 자극인지 통증인지 꼭 잘 구분하셔야 합니다. 때로 운동 후 느껴지는 날카로운 통증을 두고 운동한 효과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요. 몸에 부담되는 통증은 운동 효과와 전혀 다릅니다. 자세 후 통증이 느껴지신다면 자세를 조금 약하게 진행하시거나 중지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자세 하실 때는 언제나 호흡을 잘 해주시고 숨이 턱 막히는 곳까지는 깊게 진행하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내 몸에 자극이 있다면 충분히 운동이 되고 있으신 것이니 자극에 집중하시면서 호흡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우선 좌골을 느껴보겠습니다. 수카아사나라고 불리는 느슨한 앞바다리 형태로 앉아보실 텐데요. 제가 지금 앉아있는 형태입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애써 무릎을 깊게 접으시면 무릎 통증이 더 심해지실 수 있으니 느슨하게 편하게 다리를 앞으로 펼쳐서 앉으셔도 좋습니다. 자, 엉덩이 좌우로 들썩들썩 해보시면 바닥에 닿는 엉덩이 뼈가 느껴지실 거예요. 잘 느껴지지 않으신다면 손바닥을 엉덩이 아래에 깔고 앉아보시겠습니다. 자, 손바닥에 탁구공만한 뼈가 느껴지시죠? 그것이 바로 좌골입니다. 우리가 앉는 자세를 할 때는 일상에서나 요가 자세에서나 좌골을 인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좌골로 바닥을 지그시 눌러보실까요? 그러면 척추는 자연스레 펴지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호흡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좌골로 바닥을 지그시 누르고 척추 부드럽게 끌어올립니다. 정수리 높아지는 느낌 받아보시고 숨 편안하게 내쉽니다. 두 눈 부드럽게 감아주셔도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코끝을 스치고 들어가는 숨 인지하시고 내 몸속에 그 숨이 얼마만큼 깊숙이 들어가는지도 한번 느껴봅니다. 가득 찬 느낌 받으셨다면 다시 편안하게 내쉬고 자, 지금부터는 내가 콧구멍으로 숨을 쉬는 거는 맞지만 나의 좌골 아래쪽에 콧구멍이 달렸다라고 상상해 보겠습니다. 마시는 숨, 코로 마신 숨이 나의 바르게 뻗은 척추를 타고 나의 좌골 아래쪽까지 쑥 들어갑니다. 이때 아랫배 힘을 살짝 풀어놓고 배가 말캉하게 부풀어 오르는 자연스러운 느낌 바라봅니다. 그리고 다시 편안하게 어깨에 긴장 내려놓으면서 호흡 내쉬고 다시 마시는 숨, 좌골 아래쪽으로 숨을 깊숙하게 넣어서 숨통의 길이를 길게 쓴다고 상상해 주세요. 가득 찼다면 다시 천천히 숨을 비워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마시는 숨, 좌골 아래쪽까지 깊숙하게 넣으시고 배를 부풀리고 가슴 부풀리고 그 숨을 정수리 위에까지 올라간다고 상상해 봅니다. 편안한 숨 내쉬고, 자, 이번에 마시는 숨에는 코로 마시는 숨 좌골 아래쪽까지 깊숙이 넣으신 상태에서 그 숨이 내 몸통을 번지고 정수리까지, 그리고 어깨를 타고 양 손끝까지, 내 골반을 타고 다리를 타고 발끝까지 온 몸에 산소를 공급한다 상상해 줍니다. 편안하게 내쉽니다. 자, 이제 앉은 자세에서 하실 수 있는 수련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앞쪽으로 펼쳐내시고 단다아사나 막대기 자세 수련 들어가겠습니다. 이 자세에서는 발 뒤꿈치, 그리고 나의 종아리 뒷면, 허벅지 뒷면, 그리고 나의 엉덩이 좌골이 바닥에 잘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엉덩이 한번 들썩들썩 하셔서 엉덩이 살 밖으로 빼내주시면 좌골 인지하시는데 더 수월하실 겁니다. 자, 다리 뒷면이 바닥에 잘 뿌리 내렸으면 양손바닥 엉덩이 옆 바닥을 짚으시고 마시는 숨에 척추를 부드럽게 끌어올려 정수리를 높여봅니다. 이때 가슴도 부풀려서 함께 끌어올려 보시고 내쉬는 숨에는 배꼽 납작하게 내쉬어 봅니다. 다시 마시는 숨, 다리 뒷면과 좌골로 바닥을 뿌리 내리고 정수리 높아지게 손으로 바닥 밀어서 끌어올려 보시고 내쉬는 숨에 배꼽이 납작하게 호흡 비워내 봅니다. 자, 이제 양손바닥 엉덩이 뒤 바닥을 짚으시고 상체가 이렇게 처지지 않도록 바닥으로 손을 밀어 좌골에서부터 척추를 길게 늘린 다음 고관절을 움직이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숨을 마실 때 새끼 발가락이 바닥에 닿도록 양 다리 전체를 밖으로 외회전시키는 힘을 줘주세요.
발가락이 바닥에 닿는 것보다 다리 전체를 밖으로 돌려내는 감각, 그리고 내 고관절의 뻐근한 느낌에 집중하시고, 내쉬는 숨에는 엄지발가락 서로 마주하시는데 발가락이 마주하는 것보다 다리 전체를 안쪽으로 모아내는 내회전시키는 감각에 내 뼈의 느낌에 집중해 주세요. 똑같은 동작 5번 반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손을 엉덩이 뒤 바닥 짚으신 상태로 좌골 바닥에 뿌리 내리고 척추 길게 늘리신 상태에서 한 다리씩 들어 올려 보실 텐데요. 발끝을 내 몸쪽으로 살짝 당기는 힘 주셔서 발의 아치를 살린 발로 진행하시겠습니다. 자, 오른발을 내 발 길이만큼만 들어 올려 보실게요. 이때 눈을 감으셔도 좋습니다. 내 허벅지에 들어오는 힘에 집중하시면서 호흡 5번 이어가시겠습니다. 호흡 이어가셨으면 천천히 오른발 내려놓으시고 왼발을 내 발 길이만큼만 들어 올려 보시고, 이번에도 집중하기 위해서 눈을 감으시고 내 허벅지 근육, 대퇴사두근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허벅지가 단단해지는 느낌 나실 거예요. 5호흡 진행하셨으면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 다리를 모으셔서 받다 코나아사나라는 나비 자세 수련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우리 나비 자세는 고관절 굴곡근, 햄스트링, 내전근 등을 스트레치하여 엉덩이 기능을 강화시키는 자세인데요. 이 아사나는 척추의 유연성을 높여주고 스트레스 감소, 소화 개선, 피로 감소, 혈액순환, 특히 생식 기능 향상의 효과가 있습니다. 양 무릎을 벌리고 앉으셔서 처음에는 느슨하게 다리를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만드셔서 좌골로 도장을 찍듯 걸어보시겠습니다. 좌우로 기우뚱 기우뚱 걸어보셔서 아, 내 좌골이 여기 있구나 인지하시고, 자, 멈춰 보겠습니다. 여기서 발목을 잡은 손을 이용하셔서 발목을 잡아당기면서 좌골을 살짝 굴려서 척추를 위로 키가 커지도록 끌어올리시고 가슴도 끌어올려 봅니다. 턱이 들리지는 않도록 뒷목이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턱은 살짝 당겨 내리실게요. 여기서 5호흡 유지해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시는 숨을 좌골 아래쪽까지 깊숙이 넣어 보시고 내쉬는 숨 호흡 다 비워내고 5번 진행해 주세요.
이제는 엉덩이 천천히 발 뒤꿈치 쪽으로 가까이 걸어와 보실게요. 이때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릎이 아프신 분은 너무 무릎을 많이 접지 않으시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손으로 깍지를 끼셔서 발가락 앞을 감싸시고 깍지 낀 손을 내 몸 쪽으로 당겨내는 힘을 주셔서 나의 가슴을 꺼내 볼게요. 15도 정도 각도로 길게 척추를 정수리 높아지게 뽑아낸다 생각하시고 여기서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천천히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많이 내려간다고 좋은 게 아니고 내가 자극을 느끼는 선까지만 진행하면 되시고, 특히 허리에 질환이 있으시거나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은 이 앞으로 숙이는 자세는 많이 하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천천히 5호흡 유지하신 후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올라오시겠습니다. 양 무릎 바깥쪽을 잡아서 다리를 모아주시고 양 다리를 껴안고 고개 숙이고 호흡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앉아서 하는 호흡과 단다아사나 바르게 앉는 법, 그리고 다리의 힘을 키우는 방법, 고관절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2강에서는 바르게 서는 자세, 타다사나 수련해 보겠습니다. 함께 호흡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생학교.